자, 지난주 저희가 세 경기 승부 예측을 진행을 했습니다. 첼시, 맨시티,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라이프치히와 샬케. 먼저 첼시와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 장 의원님이 아주 확신을 갖고 <laughs> 첼시 승 예측하셨는데 맞추셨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이 경기 중에 싸움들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좀 격하긴 했었죠, 경기가.
그렇게
원투펀치 사상 설레발이 처음으로 통한 경기예요. 그래서 사실 걱정을 좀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 설레발을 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90분간 꾸준히 유지가 될 때 첼시가 좀 앞서지 않나 했는데 생각보다 후반에 좀 쉽게 네, 전반에 상당히 고전했어요.
네.
전반에 맨시티가 이제 충분한 골을 조금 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때 사실 결정적인 기회들을 살렸어야 되는데
넣었어야 사실은, 예, 그래야 무승부로 가는 건데, 예, 그러면 갔었어요.
<laughs> 네, 자, 한 의원님 그리고 저는 무승부 예측했는데 둘 다 틀렸고요.
예. 네, 어찌됐건 이 축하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장 의원님 맞추셨습니다.
첼시의 천하가 온 것 같아요. 푸른 천하, 푸른 왕국이 왔어요.
아직 멀었어요. 봐야 돼요, 이제.
<laughs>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네.
3분의 2 정도 남았습니다. 리그 경기가.
네, 그렇죠.
과연 그 1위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한번 저희도 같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 승부 예측 진행했던 경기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1대1 무승부로 끝났거든요.
네.
한 의원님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맞췄습니다.
저만 바르셀로나 승리 예측했다가 저희 사실 이게 승부수였거든요.
네.
레알 마드리드의 무패 행진이 여기서 딱 끝날 타이밍이라고 전 봤는데 89분까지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사실 두 경기 다 마치고 들어간다.
<laughs>
사실 그러고 딱 했는데 동점골이 터지더군요.
네.
네.
아이, 우리 네티즌들이 라 장군이라고 부르는 세르히오 라모스 선수, 농구에 조던 타임이 있다면
솔직히 좀 아까웠습니다. 네.
라모스 타임.
축구에는 라모스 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라모스 선수가 자신이 뭔가 저질러서 실점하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자신이 또 갚고, 라모스 선수의 이 커리어 전체 경력을 보면 요즘은 뭐 그렇게 받지 않습니다만 예전에는 진짜 라리가 뭐 최다 카드왕 뭐 이제 그런 오명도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라모스 선수가 저와 신아영 MC를
네.
살려줬어요.
살렸죠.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원투펀치에서 제가 다른 경기는 몰라도 엘클라시코 승률은 매우 높습니다.
맞아요. 인정.
엘클라시코 승률은 제가 한 8, 90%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엘 클라시코 거의 맞춰요.
예.
그러면 난 이제부터 무조건 한 의원님 따라가야지.
근데 엘클라시코는 자주 하지 않죠.
네.
저희가 자주 하지 않아요.
우리 예측은 매주 하잖아요. 그러니까 따라오지 마세요.
네. 네, 1대1 무승부 저와 한현이 맞췄고요. 자, 라이프치히와 샬케 경기는 아무도 맞추지 못했습니다.
샬케가 약간 경기 운은 좀 안 따랐던 경기예요.
맞아요. 이건 뭐 그리고 판정도 좀 그랬고.
네, 예. 예, 그리고 또 자책골이 또 추가 실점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좀 그랬는데 어찌됐건 라이프치히는 뭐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 된다 뭐 말씀드렸는데 실력에다가 또 이렇게 중요한 고비에서 약간의 경기 운도 또 따라주고 어떻게 보면 정말 잘 되는 집안의 아주 지금 전형 같은 모습이 라이프치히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무승부나 샬케승을 원정승까지 예측을 했었는데 사실 내용적으로는 위안을 좀 삼아도 될 정도입니다. 네, 이 경기는.
네.
그러니까
<laughs>
근데 맞아요.
너무 이제 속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아이고 의미
<laughs>
그래도 얼추 방향성을 저희가 어느 정도 제시를 해주는 게 그렇게 어긋나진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는 데 있어서는 또 괜찮다고 좀 보여져요.
맞아요. 저희가 내용적인 부분은 맞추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Outcome 자체는 조금 틀리는 경우가 이렇게 위안을 합시다, 우리.
네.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